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드립니다. 스마트 도령, 태극도령, 마징가지스트 도령, 여러분들이 도령도령하는 태극도령입니다. 오늘도 또 뭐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한 명이라도 도움이 되고 공부가 된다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사주팔자, 그 다음에 무속 이야기 또는 뭐 연예인들의 노래 등등을 소개해드리고 같이 공유하고 공감하는 채널, 유튜브 채널 태극도령 채널입니다. 항상 관심을 가지시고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구독해 주시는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일이 저를 보시는 분들이 뭐 사실 뭐 다 파악을 할 수는 없죠. 아무튼 어쨌거나 태극도령 방송을 보시는 시청자님들 여러분들께서는 집집마다 가가 호호마다 항상 좋은 일이 있으시고 소원 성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주 오래간만에 또 오행사주 분석을 해보려고 합니다. 기존에 올렸던 사주풀이 오행사주 분석하는 영상을 보시고 내 것도 한번 좀 해보고 싶다 라고 이제 의뢰가 들어오셔서 의뢰를 해서 궁금하다, 내 것도 좀 풀어달라 해가지고 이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일단은 여성분이신데, 여자분이신데 자기 사주팔자를 알고 싶다. 뭐 그냥 일단 전 볼 때하고는 다르죠. 이 보드판에서 강의를 하게 되면 목화토금수 오행의 설명까지 들어가니까 조금 이제 다른 점도 있겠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뢰인 그 명주라고 하죠. 그 사주팔자의 주인 명주님, 명주 이름이 명주라는 게 아닙니다. 사주팔자를 의뢰하신 사람을 보고 명주라고 합니다. 예. 79년이시고 생일이 79년생이고 양력으로 12월 11일생. 이날은 음력으로는 10월 22일이었고요.
이름은 김선영이라고 합니다. 79년 양력으로 12월 11일생, 음력으로 10월 22일생, <clears throat> 성함은 김선영님. 이거를 이 생년월일 시간 오후 8시 20시죠. 20시 태어나셨는데 이거를 이제 사주팔자로 풀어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실력은 없지만 보이는 대로 알고 있는 대로 느껴지는 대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79년생이면은 양띠에 해당이 되죠. 양띠, 기미년, 기미생, 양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79년 양력으로는 12월 11일, 음력으로는 10월 22일, 시간은 20시입니다. 20시. 예. 이름은 여기 쪽에다 쓰겠습니다. 김선영 씨 해당이 됩니다. 그럼 이거 팔자로 이제 8글자를 뽑아야 되는데 일단은 자리가 바뀌었네. 이게 원래 저쪽이었었는데 이쪽으로 바뀌었습니다. 여기 보다시피 지금 도배를 새로 했어요. 요즘에 이제 대면 상담을 안 하고 전화 상담으로만 했기 때문에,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방문 손님을 안 받고 있기 때문에 이때다 싶어갖고 여기가 한 7년, 8년, 한 10년이 된 것 같아요. 그래갖고 이제 누리끼리 하고 벽지도 좀 이렇게 오염이 되고 뿌리꾸리 해갖고, 그리고 지난 여름에 한 달 내내 뭐 장마철이었잖아요. 한 달 내내 뭐 하루 빼고 뭐 3, 4일 비 오고 하루 쉬었다가 또 3, 4일 비 오고 그렇게 억수같이 물난리가 났고 계속 한 달 막 두 달 막 가까이 비가 계속 연장 내려갖고 여기 산 밑이라 습기가 많이 찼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곰팡이가 많이 펴가지고 이제 싹 다 도배를 한 상황이고, 그래서 이 보드판이 위치가 이제 좀 이렇게 변화를 줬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불편하네요. 병자년이고, 네, 기미년이고 병자월에 해당이 되고요. 날짜는 임자일, 그 다음에 시간은 술시죠. 20시면은 저녁 8시 경술시에 해당이 됩니다. 나이는 올해 42세. 아, 이것도 고정을 시켰어야 되는데 까딱까딱하네. 42세에 해당이 되고요.
42세 김선영씨, 79년 양력으로 12월 11일, 음력은 10월 22일. 이제 대운을 써야 되겠죠. 대운이라는 거는 무조건 좋은 운이 아니라 10년마다 주기로 돌아가는 운을 대운이라고 합니다. 큰 대자 써서 큰 운이다. 큰 운이 흉하게 들어올 수도 있고 나쁘게 들어올 수도 있는데, 흉하게 들어오면 10년 동안 또는 그 다음 해에 10년 동안 대체적으로 답답하게 흘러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도 막 10년 동안 계속 좋은 날이 없었고 답답한 일만 생기고, 또 10년 동안 또 답답한 일만 생기고 그랬던 분들은 이 10년짜리 대운이 흉하게 20년 동안 답답했던 겁니다. 좋은 날보다는 답답했던 날들이 더 많았던 거죠. 이와는 반대로 거의 이제 나쁜 일은 별로 없고 10년 동안 내내 잘 됐어. 뭐 안 좋은 일들은 잠깐씩 있었지만 대체적으로 잘 풀리고 노력하는 대로 잘 이루어지고, 그런데 또 10년 동안 또 잘 되고 거의 한 막 10년, 15년, 20년 가까이 잘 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거의 10년 또는 한 번 바뀌는 또 10년 가까이 좋은 대운을 만났기 때문에 노력하는 만큼 잘 풀려 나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운이라는 거는 너 대운 들었어, 대운맞이 해야 돼 해갖고 무당들이 굿 따먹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틀린 소리예요. 대운이라고 해서 좋은 게 아니라 흉한 대운이냐 좋은 대운이냐를 일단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대운을 뽑아야 돼요. 대운. 크게 돌아가는 대운을 뽑아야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좋은 운을 받고 살아갈 것인지 나쁜 운을 받으면서 살아갈 것인지 보일 수가 있거든요. 볼 수가 있거든요. 여자니까 여자는 음이죠. 음. 순행을 하게 됩니다. 어디부터? 여기 월주부터. 여기가 이제 월입니다. 여기가 연이고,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제 시주라고 하죠. 연, 월, 일, 시. 그러니까 월부터 이제 순행을 하는데 차례순, 차례대로 나간다. 갑을병정무기 경신임계가 순서대로 간다는 거예요. 갑을병, 여기 병이죠. 병 다음에는 뭡니까? 정이죠. 정이 들어갑니다. 여기 갑을, 병, 정, 그 다음에 이제 무, 기, 아이고 죄송합니다. <laughs> 그냥 일단 이렇게 써야겠다. 갑을병정 무기, 뒤통수 잠깐 보세요. 무기, 경, 신, 임. 그리고 자부터 이제 순행으로 갑니다. 여기는 이제 추, 인, 묘, 진사오, 이렇게 이제 돌아가고 있고, 대운수는 9대운입니다. 9, 19, 29, 39, 49, 59. 일단 환갑 직전까지만 이제 뽑았습니다. 69, 79까지도 갈 수 있는데 일단은 60, 59까지, 예, 일단은 뽑아놨습니다. 이 글씨 참 악필이다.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이제 제가 말로 설명하면서 가니까 자세도 불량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주 글씨체가 엉망으로 지금 나왔습니다. 그래도 설명만 하면 된다고 저는 봅니다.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8글자가 나왔는데 이걸 이제 오행으로 풀어야 되겠죠. 오행, 5가지 기운, 목화, 토, 금, 수, 오행으로. 기미년이니까 기토, 미토, 병자월이니까 병화, 자수. 그 다음에 임자일이니까 임수, 자수, 경술일, 경술시니까 경금, 술토. 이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토, 화, 수, 금, 토, 수, 수, 토. 자, 여기서 빠져있는 게 목이 좀 일단은 빠져 있습니다. 목, 목, 화, 토, 금, 수. 5가지 오행 중에서 나무 목자가 일단 빠져 있고요. 이분 사주에서 나무 목자는 식신이나 상관이죠. 식상. 식상이라고 합니다. 식신상관. 식신상관은 여자 사주에서는 자식에 해당이 돼요. 자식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식의 기운이 약한 사주다. 그리고 자식을 못 낳을 수도 있고, 자식을 낳았다면 자식이랑 함께 살지 못하든지, 함께 살지 못한다는 거는 자식이랑 사이가 안 좋을 수도 있지만, 사이가 좋다면 자식이 뭐 외국에 나가서 공부할 수도 있고, 또는 뭐 기숙사에 있는 학교로 갈 수도 있고, 뭐 아니면은 자식이 떨어져서 혼자 자취를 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이제 나타나기 때문에 자식이 없다고 해서 무조건 안 좋게만 볼 필요는 없다. 사주팔자에 자식이 없는데 현실적으로 없는 경우는 5명 중에 1명 정도 있을까 말까 했었습니다. 사주팔자에 자식은 없어도 자식을 태어나게 하는 사람들은 뭐 거의 뭐 있었습니다. 다 만들어집니다. 아무튼 자식의 기운이 약한 걸로 보아서 자식자하고는 자식이 태어나도 좀 떨어져서 지낸다든지 뭐 그렇게 왕래하면서 이제 지내는 게 좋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여자 사주에서는 식신상관이라는 게 이제 식신과 상관 이것이 너무 많으면 건강도 안 좋아질 수 있고, 또 상관의 기운이 너무 많으면 상할상자의 벼슬관, <clears throat> 관, 여자 사주에서 관은 남편을 의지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남편은 상하게 하니까 상관의 기운이 너무 많으면 남편하고 이별하게 되고 헤어지게 되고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렇게 또 전혀 없게 되면 이 소통로가 없는 거거든요. 지금 보면은 금생수 뭐 이렇게 해갖고 여기도 수, 여기도 수, 여기도 수, 금수, 그리고 임수의 기운이 한겨울에 태어났어요. 엄동설안에 엄청 추울 때 이분이 아마 생일이 돌아오고 있습니다. 음력으로 볼 때 음력 11월생이면 곧 생일이 돌아옵니다. 가까이 생일 잔치, 생일 파티 할 겁니다. 조만간에. 요즘이 점점 날씨가 추워지고 얼어붙는 쪽으로 가고 있죠. 옛날 같으면 여기 79년도, 70년대쯤이면은 양력으로 12월이나 뭐 이때쯤이면은 뭐 눈도 많이 내리기도 하고 뭐 그런 시골 풍경이 좀 연출이 되지요. 아무튼 어쨌거나 살얼음도 얼고 이렇게 좀 추워지고 차가워지는 계절이기 때문에 이제 수황지절이다. 그래서 수의 기운은 강한데 이 나무목이 없게 되면은 수생목에서 소통을 해주고 이렇게 돌려줘야 되는데 목의 기운이 없다 보니까 소통로가 없잖아요. 그러면 조금 융통성이 부족할 수 있어요. 뭔가 현명하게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조금 약할 수도 있다. 좀 그렇다 해서 이분을 대놓고 뭐 융통성 없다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근데 사주를 봤을 때 이렇게 소통로가 없는 경우에는 조금 그렇게 나타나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에 조금 마음에 이해심을 많이 가지고 융통성을 좀 가져주는 게 좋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사주가, 여자 사주가 이제 강하잖아요. 지금 보면은 여기 보면은 여기는 이제 음, 음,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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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기가 양의 기운이 많습니다. 쉽게 말하면은. 그리고 요 자수 같은 경우는 본체와 용이 다르다. 용은 쓸용이에요. 본체는 양기운인데 사용할 때는 음의 기운, 음수로 이렇게 이제 보게 됩니다. 근데 어쨌거나 이거는 하나씩 따져서 놓고 볼 때는 양의 기운이고 사용을 할 때는 이제 음으로 이제 이렇게 보게 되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되고요. 물의 기운이 물의 계절에 태어났고 밑에 물 숫자를 깔고 있고 옆에서 금생수 하고 있으니까 당연히 이 사주는 강할 수밖에 없죠. 여자 사주인데 강력합니다. 강합니다. 그리고 임자 이 일주는 매우 강합니다. 이게 아마 양인에 해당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경술시라는 거는 이것도 이제 괴강의 이제 괴강, 강하다, 괴강, 강력하다라는 거를 암시하고 있기 때문에 강한 사주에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여자 팔자지만 매우 강하다. 그래서 강하다는 거는 사회생활하고 뭔가 사업적으로 추진할 때는 매우 좋습니다. 사업적으로 추진하고 밀어붙일 때는 좋아요. 그러나 부부생활할 때 이때는 여자가 이제 강하게 되면은 좀 좋지는 않습니다. 여자는 좀 약한 게 좀 좋을 수도 있고 약하고 부드러울 때가 이제 좋을 때가 있는데, 여자가 너무 강하게 되면은 이제 싸워야 되고 따지는 거 좋아하고 다투는 거 좋아하고, 좋게 말하면은 뭐 정확한 사람이고 밖에 나가서는 정확한 성격이에요. 근데 연애한다든지 가정을 꾸리고 결혼 생활할 때에는 여자가 너무 사주가 강하다 보니까 따지기 좋아하고 다툼이 많고 싸우게 되고, 그래서 혼자 사는 여자들이 많아요. 이혼하는 경우. 그리고 이제 가정을 꾸리려면은 남편하고 떨어져 있는 시간이 많으면서 가끔 봐야 돼. 뭐 3일에 한 번씩 교대 근무한다든지, 아니면 남편이 뭐 주말 부부로 일주일에 한 번씩 온다든지, 그것도 궁합이 좋은 상태에서 그렇게 해야만이 가정이 안정적으로 꾸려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여자 사주에서 괴강살이 껴있는 사주들은 이혼을 하거나 좀 이렇게 남편하고 사이가 안 좋거나 너는 너대로 나는 나대로 따로 국밥, 그렇게 좀 융화가 안 되고 가정을 꾸려나가는 분들, 또는 가정을 꾸리지 못하고 깨진 분들이 많은데, 이 사주도 남편궁이 매우 부실한 사주팔자에 해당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자가 이렇게 남자처럼 이렇게 양의 기운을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여성스러운 인생보다는 여자가 이제 남자처럼 이제 살게 되는 거예요. 남자처럼. 그러면 남편의 보호를 받고 남편의 사랑을 받으면서 남편이 뭔가 다 이루어지고 해주는 것보다는 이제 반대로 자기가 남편을 위해서 희생해야 되고 남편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고, 그렇게 해도 남편이 잘 이렇게 피지 못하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특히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부부자리, 부부 문제 항상 조심해서 살아야 된다. 왜? 여자가 남자 팔자로 태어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머지 이야기는 2부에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